자, 이어서 다른 이제 명사구 마지막 시리즈입니다. 명사구들이 어떻게 이어지고 있는가를 다양한 문장들을 통해서 살펴보고 있어요. GK 50번이에요. 가봅시다. 과학은 아마도 규정될 수 있어요. 규정될 수 있습니다. 뭐라고? As로서. 여러분, as 다음에 명사 혼자만 나오면요. 이건 전치사입니다. 뭐라고요? 전치사. 그래서 로서란 뜻이에요. 뭐라고? 뭐뭐로서. 과학은 정의될 수 있어요. 로서, 뭐로서? Reduction of multiplicity. 자, multiplicity 다양성, 다중성이라는 뜻인데 다중성보다는 뭐 다양성을 해야 되겠네. 다양성의 환원으로서 정의될 수 있어요. To unity. 어디로 가는? Unity를 향한, 단일성을 향한 다양성의 환원입니다. 단일성을 향한 다양성의 환원으로서 과학이 정의될 수 있어요. 선생님, 단일성보단 통일이 낫잖아요. 통일성. 통일성도 좋아요. 통일성으로 가는 다양성의 환원으로서 정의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과학은 뭐라는 거야? 곧 통일성을 지향한다. 이런 뜻이겠죠. 됐습니까? It seeks to explain. 그것은 추구합니다. 설명하기를 추구해요. 그 끝없이 endlessly diverse phenomena. 다양한 현상들을 설명하는 것을 추구합니다. 됐어요? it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가주어 아닙니다. it이 가리키는 게 따로 있어요. 뭔가가. To explain이 주어가 아니라 목적어입니다. 설명하는 것을 추구하는 거니까. 됐어요? 자연의 끝없이 다양한 현상들을 설명하는 것을 추구합니다. 뭐함으로써? By ignoring the uniqueness of particular events. 특별한 사건들의 독특함을 무시함으로써. 됐어요? 자, 이게 컴마 ing 이렇게 됐네. 그럼 이제 뭐뭐 하면서라는 컨셉이 되는데 concentrating 집중하면서 어디에? On what they have in common. 그것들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하면서. 됐어요? And finally, 오, 그러면 면서가 아니네요. 컴마 컴마로 이어지면 그냥 면서로 끝나는데 컴마 컴마가 아니라 이 컴마가 누구랑 노느냐? 바로 by랑 노는 겁니다. 선생님, 무슨 소리 하세요 지금? 아까는 면서라면서요. 여러분, 이거 선생님이 중요한 포인트 얘기해 줄게요. 컴마가 혼자 있으면 면서입니다. 됐어요? 접속사가 없으니까. 하지만 and라는 이 and라는 뭐라고요? And라는 접속사가 있으면 어떤 컨셉이니? 컴마, 컴마, and 컨셉이에요. 어쩌라고요? By ignoring이 뭐뭐함으로써죠. 똑같아요. 집중함으로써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으로 추상화함으로써. 됐어요? 추상화라는 말은 이제 개념으로 만드는 거죠. Some kind of law. 어떤 법을, 어떤 일종의 법을 개념화함으로써 혹은 추상화함으로써, 집중하고 추상화함으로써 무시함으로써 자연의 현상들을 설명하는 것을 추구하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 컴마는 컴마 which 나오네요. 이렇게 컴마 which 나오는 것은 뭐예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죠. 그래서 by which를 쓸 것인지 컴마 which를 쓸 것인지는 뒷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따져봐야 됩니다. 뒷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는 뭘 보고 압니까? 뒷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는요. 뒤에 주어가 살아있고요. Make sense 다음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상황인지 없는지 살펴봐야 되고요. 어, sorry. Can be 다음에 주어가 지금 빵꾸가 난 건지 아니면 they가 반복되는 건지를 살펴봐야 되고요. Dealt with 다음에 전치사 혼자 나오네. 여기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있어야겠네. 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되게 짜증납니다. 엄청나게 복잡해요. 이 문제 되게 심각하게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컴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나오면 계속적 용법이라고 그랬죠. 전치사가 붙었으면요. 뒷문장이 반드시 완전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make sense를 살펴봐야 되는데 make sense 뜻이 뭐예요? 일리가 있다는 뜻입니다. 뭐라고요? 일리가 있다. 자, 그래서 일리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의미가 있습니다. 타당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 타당하다라는 말, 일리가 있다라는 말이 자동사일까요? 타동사일까요? 자동사입니다. 웃기죠? 됐어요? 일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뭐에 대해서 목적어로 쓰고 싶어요. 그러면 sense 다음에 of를 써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법적으로는 여러분 make가 타동사고요. sense가 명사야. 근데 이걸 하도 많이 자주 쓰니까 그냥 make sense를 하나의 단어처럼 우리가 이해하는 거예요. 정리됐어요? 선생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럼 무시하세요. 다시 얘기하면 make가 타동사고 sense가 목적어인데 make sense를 하나의 동사처럼 이해한다니까. 그래서 일리가 있다라는 말은, 타당하다라는 말은 뭐라고요? 자동사예요. 그리고 can be, can 앞에 있는 and와 can 사이에 있는 주어는 뭘까요? 띠리링, they입니다. 앞에 나온 they가 반복되고 있어요. 그것들이 효과적으로 다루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되거든. 그럼 dealt with 다음에 선생님 전치사 있어야 되잖아요. 명사 있어야 되잖아요. 아니에요. 수동태입니다. 허거 can be dealt with가 수동태이기 때문에 with 다음에 명사가 오지 않아요. 됐어요? 왜요? 여기 있는 명사가 수동태에서 주어로 된 거야. 허거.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어디 있는 명사가, 그러니까 dealt with 다음에 여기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이 명사가 원래 누구라고? them인 거야. 이 them이 어디로 간 거야? 띠리링 앞으로 간 거야. 왜요? 목적어가 주어가 되는 것이 수동태니까. 됐어요? 그러니까 이 문장은 완전한 문장일까요? 불완전한 문장일까요? 완전한 문장입니다. 어렵죠? 그래서 by which는 답이고요. Which는 답이 안 되는 거야. 해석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어요. 의미상으로 살펴보면 그것들은 make sense, 타당해요. 그리고 효과적으로 다뤄질 수 있어요. 그랬단 말이야. 그 무엇에 의해서? 법에 의해서. which 선행사는 law입니다. law. Which 선행사가 뭐라고요? Law예요. law. 그러니까 그 law에 의해서, 그 법에 의해서 뭐가, 그 they가 누구냐? 이것도 짜증나는 겁니다. They는 바로 현상들이에요. 자연 현상들, 자연 phenomena가 되겠죠? 자연 현상들이 뭐가 될 수 있어? 타당할 수 있고요. 타당하게 되고요. 효과적으로 다뤄질 수 있어요. 만약에 which가 선행사가 law인데 which가 답이 되면 그것들은 make sense the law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법을 make sense 어떻게 한다는 거야? 그리고 can be effectively dealt with the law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요? 자, 수동태가 주어가 되는 건데 목적어가 주어가 돼버리는데 dealt with 다음에 또 다른 목적어가 오면 안 되거든요. 됐어요? 그리고 해석도 그 법을 이해하는 게 아니고요. 타당한 겁니다. 그것들이 타당할 수 있어요. 혹은 그것들이 일리가 있을 수 있고요. 그것들이 효과적으로 다뤄질 수 있어요. 무엇에 의해서? 그 법칙에 의해서. 길었네요. 자, 이거 안 읽을래. 수고하셨습니다.